이번에는 앰프 테스트용 앰프 믹서를 만들려고 이렇게 과정이 조금 있습니다.
아, 뭐야, 안 맞아.
이렇게 닫고,
안 맞아. 대본 끝났잖아.
앞에는 믹서고 뒤에는 앰프입니다.
왜 그런 거 같아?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려고 만들고 있고요.
것 같아.
전원은 같이 사용하면 됩니다.
연습은 따로 하고.
여기에 캐논 잭이랑 5잭이랑 그리고 이렇게 3.5 파이도, 이거 말고 동그란 3.5 파이로 놓을 겁니다. 이렇게 3.5 파이 놓고 전원은 한 군데서 12V, 24V 다 연결이 가능해서 아답터로 할 겁니다. 여기 RCA 잭도 하나 달고요. 자, 테스트용 앰프 다 만들었습니다. 마이크 입력이고요. 여기는 라인, 믹서 라인 입력. 그리고 얘는 볼륨, 마이크 볼륨, 여기가 앰프 볼륨. 전원은 같이 쓰고 3.5인치, 3.5 파이 입력 PC 같은 데 연결하고, 여기 스위치가 앰프와 믹서를 나눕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넣으면 믹서가 끊기고 이쪽 앰프 입력을 받아요. 그래서 앰프만 가동을 하고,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믹서에서 앰프로 넘어와서 출력으로 나갑니다.
것은 중도에 어긋나지 않느냐. 부처님이 적절하게 하라고 그러셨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한 대를 피워서 적정하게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것이 적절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좌우, 왼쪽, 왼쪽.
그런데 자는.